예수 그리스도는 지혜가 필요한 저에게 하나님 나라의 지혜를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순간순간 영생의 복락 면류관을 구할 때 하나님은 치유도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그런 힘도 주시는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천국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들 내 마음의 생각에 성전이 여호와 하나님 나라에 있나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금도 살아계셔서 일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순간순간 선에 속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러한 제 몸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강하고 담대하고 거룩하고 죄악을 벗고 하나님께 속한 그러한 열매로 늘 깨어 있어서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의의 종으로 하나님 나라에서 별과 같이 인정받고 빛나는 그러한 제 모든 저의 모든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씨를 뿌리고 눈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여 해결함을 얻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함을 본받아 하나님의 지혜로움을 나눠주시기를 구하다가 하늘나라에까지 안전하게 환난 중이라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공급하시는 지혜를 가지고 천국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내의 마음과 겸손과 강함과 하나님 선하심과 하나님 선하심을 바라지도 않은 그런 어리석음을 모두 떨치고 하나님 선하심을 구하여 구원을 얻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오늘 환상 중에 보았습니다. 예수님도 어두운 굴 같은 공간에서 홀로 서서 하늘을 우러러 안타까운 눈동자를 보내시고 계셨어요. 왜 그러셨을까? 저의 처지를 대신하여 기도 중이신 것입니다. 제가 원하는 것이 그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땅에서 내 생각과 마음을 다 주장하시고 그것을 또한 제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금까지 지내온 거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 아버지께 나아갈 때 주의 크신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 하나님 우러러보듯이 기다리듯이 비운 마음으로 주께 두 손 들고 나아가는 그러한 경배하는 그러한 마음가짐, 바른 마음가짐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안에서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세상 모든 근심 걱정 병중에 있으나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순간순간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